어, 여긴 어디예요? 오케이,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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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와, 숨도 못 쉬겠다 진짜. 아, 이거 화장실. 배터리가 이제 없네. 이게 아씨. 근데 여기선 귀신이 또 다르겠죠? 그 어떤 귀신이 나올지 이제 물속이니까 뭐 이번에 소리 귀신인가? 여기는 뭐야 이게? 이상한 동그라미가 있는데? 보라색깔. 이게 뭐야? 동그라미가 있어. 근데 계단 아래에 뭔가 없어. 뭔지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어요. 어, 여기다. 어? 물을 트는 거야 이거 원래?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여기 서 있으면 되겠죠? 여기 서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와, 개소름. 뭐야 이거. 나 말고 누가 있나봐. 아, 나 물 진짜 싫어하는데. 슬슬 나올 때 됐는데. 아, 뭔가 없어. 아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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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뭐야, 끝난 거야? 뭐야? 아이, 아, 원래 이렇게 쉽게 깨는 게 맞아요? 잠깐만. 아니, 이걸 뭐 끝까지 깨라고 뭐 제 기분을 아세요 좀? 진 얼굴 봐라 씨. 잠깐만, 얘가 진또배기일 것 같은. 이거 어디야 이번에? 와, 다크룸은 또. 아, 나 어두운 거 진짜 무서워하는데 큰일났다. 나 어두운 거 진짜 무서워하거든요? 아무것도 없어요. 튀어요? 아, 진짜 이게 어, 이게 이 챕터마다 어떤 귀신이 나올지 모른다는 게 너무 나 큰. 잠깐, 맵이 보던 맵인데? 맵이 보던 맵인데 기분 탓이에요? 이거 혹시? 맵이 보던 거 같은데요? 아, 이거 학교 아까 처음에 왔던 맵 아닌가? 아, 씨. 깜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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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왜요? 뭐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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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오케이. 모르면 일단, 모르면 일단 여기 들어가는 게 맞아. 여기 하면 안전빵이야 일단. Wow, shit. 잠깐만, 이게 무슨 소리? Wow wow wow. 잠깐. 아, 미치겠다. 와우, 미치겠다. 그쵸? 아, 이 소리가 뭔데 자꾸. 아, 아, 나 다 돌아본 것 같은데 이제? 뭐가 없었는데? 아니, 다 돌아봤잖아요. 이게 전기를 차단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말이 그 반짝반짝거려서 어딘지 알려줘야지 이게. 어? 야, 이런 소리 안 나는데? 뭐야? 이런 소리 안 나, 이런 소리 안 나는데? 왜요? 왜요? 아, 왜요? 아우, 깜짝. Wow. What happened? 아, 진짜. 아, 이게 뭔. 오! Wow! 소리가 심상치가 않아요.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네. 에라 모르겠다. 아, 차단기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별로 안 무섭다.
Fried.
그러니까 전기를 차단해야 되는데, 그 전원 차단실 있었잖아 원래는. 그게 안 보이는데. 아, 이 파란 색깔은 대체 왜 생기는 거지? 어, 여기 거기다. 어? 잠깐만. 어? 여긴데? 여기 아까 제 전원 차단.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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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This'll cut the power. But that means all the lights are gonna be off.
됐다. 된 건가? Wow wow. 이렇게 빠르게. Wow! 야, 너 또 나왔어 왜? 또 간 거 아니었니? 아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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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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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이런 말, 아, 뭐, 이거 괜찮, 아. 이런 말 혹시 해도 될까요? 그러니까 오늘 켜낭 할게요. 아, 게임 개쉽네, 이거. 이거 어렵고 무섭다고 했거든? 그 정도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출구. 어? 왜 죽어? 아, 출구 찾았는데 이게 연기 때문에 못 간 거야? 아, 근데 이번 맵은 좀 상쾌해서 좋은데? 좀 쉬어가는 맵인 것 같아요. 근데 뭐 어렵지 않네, 별로. 별로 어렵지가 않아. 게임이 생각보다 할만해. 이건 밝으니까 뭐 와, 예쁘다. 근데 이거, 예, 이거 예쁜데요? 뭐 무서운 게 아니야? 예뻐. 이벤트 맵인가? 이제 여기선 또 뭘 해야 될까? 뭐야. 공지. 잠깐만. 저긴 딱 봐도 위험해 보여. 가야겠지 그래도? 그 배낭했드 도리. 아, 에그 타, 잠깐만. 에그 타이머가 있다는 건 그 소리 내면 오는 귀신 있다는 것 같은데? 귀신? 잠깐만. 오케이. 배터리는 겁나 많이 주네. 프렌드? 아, 이거 어디로, 여기 위로 못 올라가나? 오! 아, 주, 아, 죽는구나, 빠지면. 와, 예쁜데요, 이거는? 딱히 없죠, 여기. 고? 어, 뭔가 있다. 뭐야, keycard를 놓는 곳인가? 네, keycard가 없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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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사한다. 아, 오케이. 이거 물 익사하네. 함부로 가면. 미로 같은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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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와! 어! 와! 무서워! 어! 아! 아. 아, 아, 저 기, 아, 저 진짜 역대급으로 기괴하고 개무섭게 생겼다, 제가. 인정. 비주얼 하나만큼 인정이다, 와, 저 뱃머리. 와, 퍼킹? 와, 저렇게 귀신을 기괴하게 만드냐? 아, 너무 징그러워. 또 내 싫어하는 걸 다 넣었을까, 저기다. 아, 미쳐버리겠다. 아까, 아까 똑같은 대로, 아, 비주얼 끝판왕인 것 같고. 똑같이 가볼게요, 아까랑. 근데 아까 그 가는 곳이, 왜? 아, keycard, 야, keycard 얻었다. 아, 다시 못 올라간다. 아, 와, 이 사람, 야, 사람 써졌어. 야, 나 말고 사람 있었어요, 여러분. 야, 저 말고 사람 있었어. 개소름. 야, keycard 꼽는 데 있었거든? 내 기억상으로. 어디였지? 여기 아니었어. 저쪽으로 가는데. T 누르면 힌트가 그런 게 있었어? 뭐? 이게 힌트야, 이게? 왜? 어! 야, 이씨! 왜 거짓말해요? 아, 왜, 아, 왜 거짓말해? 말해보세요. 아, T 누르면 힌트라며요. 왜 거짓말해요? 저 화내요, 진짜 저러면. 아, keycard, 뭐 있네? 아, 가만히 있고 소리 안 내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저걸 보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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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계단 설치. 옆으로 가, 옆으로 가, 옆으로 가. 뭐야, 이게? 어? 뭐 어쩌라는 거지? 이거 뭐가 된 거예요, 이게? 소리 개커. 어, 뭐? 야, 획득 깨진 곡을! 이 사람 또 뭐야? 아, 뭐야? 안 개꿀? 완전 럭키비키. 어, 어.
아, 미치겠다. 뭐 배터리도 더, 더 떠들었어. 어우! 어우! 아, 개무서워. 뭐 여기가 열린 게 아니었다고? 아, 쟤는 착한 것 같다. 왜냐면 그 그림에 프렌즈라고 써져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쟤 공격을 안 했어. 나 몇 번 봤는데도. 어, 잠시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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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쉣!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올라오나? 아, 못 올라오네. 아, 깜짝아. 아, 진짜 계속 놀래키는 거 미치겠네. 아, 여기가 열린 거네. 근데 용기 때문에 못 들어갔는데. 어, 잠시만요. 뇌가 돌아갑니다, 여러분. 여기 깨진 고글 있죠? 이거를 껴서 이 안개를 보호하고 들어가면 돼요. 이 말은 뭐냐? 일단은 문을 열어놨단 거지. 근데 이, 아, 이것 때문에 그래서 고글을 껴야 되는데, 뭐야? 어, 내 고글! 어, 내 고글! 여기 있다. 깜짝. 이 고글을 껴야 되는데 지금 뭐 깨져가지고 못 끼는 거 그러니까 안에 뭐 아이템을 찾아야 돼요. 그쵸? 아, 아, 깜짝아. 고글을 치료할 수 있는 아이템 찾아야 돼. 고글을, 고글을 근데 어떻게 치료하죠? 어? 아, 레시피 있었네. 아, 잠깐만, 다시 가야 되는데. 아, 중요한 거는 제가 거기가 어딘지 모르겠다는 말이에요. 거기를 다시 가야 되는데 어딘지 까먹어버렸어요.
아, 이게 고글 레시피가 있었네. 와, 어쩐지. 나는 고글 말고 또 그 찾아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레시피가 있네. 그렇다면 아까 거기로 가면 되는데. 플레이 메이킹 보여드릴게요. 지나갑니다. 오케이. 그렇지. 여기였어, 여기였어, 여기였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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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올라가, 올라가면 안 되다. 올라가면 안 되다. 빨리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으이. 오케이. 와우. 일단 그걸 넣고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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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yes, 눈, 달, 달 맞네. 달. 잠깐 다시 혹시 모를까 확인. 눈, 달 맞고. 오케이. 이러면 되겠죠? 눈, 달 했으니까. 뭐. 어, 뭐야? 아직도 깨진 고글인데? 막 깼는데? 왜 아니지 이게? 맞잖아요. 고글, 눈, 달. 아, 맞는데 왜 안 되지? 아, 맞잖아요. 아, 눈, 달. 뭐? 와, 야, 어, 됐다. 와, 한 번 더 하니까 되네. 막혔다, 잠시만. 이거 큰일 난 것 같은데. 조용, 조용. 조용. 이게 아까 처음 지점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 아닌 것 같고 다시 할게요. 어. 어, 뭔가? 와, 이런 곳이 있었어? 와, 와, 처음 보는 데인데 여기. 와, 씨.
어, 어, 죽는다. 큰일 날 뻔. 어디야? 오케이, 벌써 됐어. 대체 어디지? 아, 처음 있던 지점이 어디야, 대체? 여긴가? 이거 아닌데? 아, 미치겠, 미치겠, 미쳐버리겠어. 아, 잠깐만요. 아까 여기서 물빨 죽었거든? 근데 이 캠 코드를 쓰고 들어간다면 살지 않을까? 죽네. 어, 그, 잠깐만. 이러면 게이득. 그, 죽어서 원래로 왔죠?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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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잠깐만. 아, 문 다시 열고 와야 되네. 아, 아, 매일 너무 미로 같긴 하다. 아, 정신없다. 아, 깜짝아. 와, 기괴하다. 와, 뭐야, 이런 게 있어. 개무섭게. 아, 진, 아, 진 계속 나, 날 쳐다봐. 으, 이제 안 무서워. 아, 미치겠다. 미로야, 미로. 나 갇혀버렸어, 이 미궁에. 이쯤 되면 귀신도 날 못 찾아. 왜냐면 내가 지금 너무 돌아다녀가지고. 서로 답답한 상황이야, 나, 너도 쟤도. 어, 여기다. 어, 나이스! 오케이. 야, 바로 쳤다. 오케이. 럭키 빅? 그렇다. 자, 자, 탈출하자, 이제 탈출. Wow, wow, wow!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아, 제발. 아, 미안. 야. 아! 아! 다 깼는데. 와, 고글도 사라졌어, 나. 나 고글, 아, 고글도 잃어버렸어, 미친. 어! 아, 나 못하겠어, 진짜. 이거 할 거면 고글을 빨리 챙기고 가야 돼. 고글을 먼저 그, 아, 챙기고, 고글 만들고 거기서 다 해야 돼요. 여기서 그 아저씨 한 명 더 나오거든요? 알았어, 고글. 오케이. 깨져 고글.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아, 밑에 있다. 눈. 발. 어. 다 깼어, 다 깼어. 다, 이제 집으로만 가면 돼. 오케이. 목숨 걸고 해, 목숨 걸고. 갈게요.
어? 가. 어? 오케이. 제발 다 왔다 진짜 동민아. 야, 왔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죽을 거야 죽을 거야 제발. 오케이, 써! 가자! 가자! 오케이. 와, 개빡세다 진짜 이번, 이번 건. 오케이 오케이. 아, 와, 빡세다 빡세.